나 지금 포카리스 일 점 오 리터 책상 옆에 두고 하고 있다. 아, 뭐야 얘. 아니 이거 좀 오바잖아. 에이, 그래 나름 좀 했었는데 옛날에는. 이건 어려운데? 이거를
와, 라인 개핀데.
저기요, 근데 메이님, 근데 그걸 막으면은
라인 올렸어. 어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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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치워, 치웠어? 오케이, 바 물러갔고 옆에 정크, 옆에 정크 있어 애들. 와, 둠피 잘해. 너무 잘해. 나이스.
아니, 메이님이 메이님이 내 밥 막았어.
아, 진짜로?
<laughs>
아이 몰라. <laughs> 아 근데 나 그거 밥 가려준 거야. 밥 밥 공격하길래 나름 잘 판단했다고 생각했는데 아닌가 보네.
저기요.
아 확인 확인 확인. 왔다 왔다 왔다.
알려줘. 뭐야,
그런 짓은 하지 말아야 했는데 난 그 사실을 몰랐어. 이제 와서 후회한들 뭐하리. 나는 바보가 돼버린 걸.
어, 뒤에 정크.
확인이요, 오른쪽 확인이요.
얘 얼려줘도 못하면은 아 얘 그 뽕 받았구나. 거 바티스트?
어, 어떤 거 이거?
어 바, 바스티스? 아 얘가 근데 둠피 동생이 맞긴 맞아?
아니요.
아 맞아.
아니요, 아니요.
둠피 동생 맞아. 아닌가?
<laughs>
어 아니야 아니야 나 나 그런 거 알고 있는데 둠피 동생 아니야?
아, 아닐걸요.
둠피스트 바티스트. 아 바티스트랜다. 이게 아이디가 뭐였지? 제 캐릭터가? 어딨어? 바, 바티스트 바티스트. 아 종족이야?
까마니까 동족 흑인들.
<laughs> 아 진짜로?
근데 피스트
예. 아 근데 둠피스트 인간 아니었어? 무슨 같은 종 피스트 종족?
바피스트. 그럼 나 이 주먹 주먹 쳐.
바피스트?
아 근데 바티스트가 바티스트가 어디서 들어본 이름인데?
저
나 내가 그래도 제일 재밌게 본 드라마는 대장금이랑
대장금.
<laughs> 대장금 어때서?
옛날 사람.
대장금이 어때서? 대장금 얼마나 재밌는데. 그거랑 허준이랑, 아, 꽃보담자. 그래, 꽃보다.
허준.
아니 근데 심지어, 심지어 허준은 대조역. 뭘 아시네. 맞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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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 뭘 아시는 분이었어 저분. 아니 근데 그 허준이랑 대장금 그 뭐냐 또 관, 광개토 대왕 이거는 맨날 맨날 재방 엄청 많이 하더라.
대조영 해신 이런.
그리고 또 야인시대, 야인시대 명작이지. 아, 국뽕 터진다 오늘. 나이와 간다고? 왜 내가, 내가 맞추면 내가 진짜 상자 하나 준다. 뭔데? 맞, 맞춰봐. 땡. 마지막 한 번 기회 나왔어요.
다운. 업다운.
Up down? Up down하면 금방이지. 예. 왜 그래요 누나.
업이겠죠?
업, 아, up down 너무 누나 금방이야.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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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네, 끝났어 기회. 예, 스물다섯 살입니다. <laughs>
진심?
또 가봐.
한조가 거기 방패.
나 힐 좀 줄 수 있나?
어,
힐 좀 줄 수 있나?
힐러 있어?
이 힐러가 세 명인데.
아, 힐러 세 명이야. 근데 나 힐을 못 줘, 왜? 그렇지 그렇지. 나이스. 앞으로 가자.
근데 저거 위도우가
아니야 괜찮아. 왼쪽으로 와. 왼쪽으로 왼쪽으로 오면 돼. 왼쪽으로 와. 왼쪽으로 오면 돼. 왼쪽으로 오면 돼.
가다가 죽을 것 같아. 나 죽을 것 같아.
아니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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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쫄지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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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쫄지마.
간다. 어,
오케이, 피하고 일단. 위도우 죽여줘? 위도우 죽여줄게.
위도우가 어딨어?
<laughs> 아, 취소.
위도우 미쳤어.
<laughs> 아, 이게 보이나?
가만히 없어.
아, 이게 그 있을 때 보이는구나. 저 스바 새끼 저거.
아, 한,
위도우 다시 잡아야겠다. 위도우는 잡는 법이 따로 있지. 뒤통수를 노려야 되거든?
아,
근데 뭐냐, 내가 지금 리퍼야. 리퍼 이 스킬이 뒤통수를 노리기 딱 좋은 컷단 말이야? 아이고 잠깐만. 아, 야 무서운데 저거 어떻게 올라가냐? 아, 야 못해 못해 못해. 이거 이건 못하겠는데? 먹고.
한조 짤.
아야.
아, 위도우가, 아, 위도우 살벌한데? 근데 나한테 망령화가 있지? 일로 와서? 아, 그럼 라인이 대기하고 있네. 아, 나 진짜. 오케이. 한 번만 더. 이거 피하고. 힐 다시. 뒤로 돌아가서
힐러 들어와.
위도우를 딴다! 딴다!
못 맞췄지롱.
딴다! 딴다!
자리야 너무 세.
아니, 내가 마스터라 생각하자. 난 마스터야 지금부터. 내가 마, 난 마스터야.
솔저 너무 무서운데 이거 솔저?
오케이. 마스터, 마스터 생각하면은 마스터 플레이를 해줘야지.
내가 그거 해줬어.
사운드 들어주고. 아니
어딨어,
처음 킬을 에임으로 따가지고 잘 타.
씨바
맞아, 맞아.
우클릭으로 하면 돼.
힐 좀 줘!
겐지는 좌클릭이 안 되면 우클릭이지.
힐 좀 줘! 권총 쏘지 말고 힐 줘! 힐 달라고!
야, 우클릭 한 대도 안 맞으면은 오케이.
밀어 앞으로!
오케이, 꼬로.
자리 개빨간데? 고추장이야.
나이스. 야, 이거 킬만 보면 존나 잘한 걸로 보이겠다. 플레이를 못 봤으니까. 이거 죽여줘야 돼. 그렇지.
와, 개안 죽네. 야, 쟤, 야, 쟤 바티스트 나한테 힘.
어어, 나 간다. 뽕 간다. 어딨어? 야, 일검도 못하면 사람이냐고. 사람이야? 일검도 못했는데?
마플?
그럴 수 있지. 일검 못할 수도 있지 뭐, 사람인데. 어, 근데 나름 겐지도 하는데? 좀 마스터급인데 이것도 약간? 네. 아, 괜찮아. 나는 뭐 항상 그래왔는걸. <laughs> 신반 언니 <laughs> 졌으니깐요.
왜 이렇게 빨리 끝났어요?
<laughs> 아, 아, 저는 <laughs> 저는 골드가 아니에요. 저 실버예요. 안 돼, 안 돼. 나는 못 올라가.
아, 잘하네.
와우.
역시 십만 원 맞네 유튜버가. 근데 차씨도 뭐,
트위치 춘당, 트위치 십만 원, 그 트위치 춘당 추수요.
아, 다음에 할게요.
춘다람이요?
춘당이요, 춘당.
다음에 하도록 할게요.
추운당이요?
아니, 춘당이로, 춘당이라고요, 춘당.
추운당이요?
춘당이라고요, 춘당. 알겠죠? <laughs> 아, 예. 알, 알겠죠? 많이 많이 와주세요. 방송한 지 얼마 안 됐어요. 아, 막판에 노래를 한번, 노래 한번 땡길까? 춘당의 즉석 라이브쇼.
어, 뭐냐 그 질풍가도 질풍가도 아 그 뭐라 하지? 그 그 노, 노래에 그 그 엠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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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질풍가도 영상 여기 있다. 나에게 질풍 같은 용기를 거친 파도에도 굴하지 않게
이게 무슨 소리야!
드넓은 대지에 다시 새길 희망을 안고 달려갈 거야. 너에게 너에게 너에게. 아 씨발. 롤도 롤도 실버를 못 가. 그렇다고 오버워치도 씨부레 골드 네임으로 간 거 아니야. 그렇지만 나춘당은 꼭 올라갈 겁니다, 여러분. 지금 몇 분, 지금 몇 분 안 보지만 꼭 가겠습니다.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고, 음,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고, 어, 마지막 멘트를 생각을 해봤는데 다음에 또 볼게요. 안녕.
I see the light inside you, brighter than the skies. Hold on, just let us escape and fly away tonight. We have the world in our sight, and I know together we'll be alright.